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제가 머리 염색 샴푸와 관련된 영상을 올렸더니 다소 오해가 있는 듯해서 다시 영상을 제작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부탁 말씀을 드린다면 제 영상을 좀 자세히 들어보시고 제 영상이 어떤 문제를 말씀드리고자 하는지 그런 후에 제 생각과 다르시다면 다 댓글을 달아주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이 장민호 씨 사랑하시는 것만큼이나 저 또한 그에 못지않게 장민호 씨 팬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장민호 씨를 해코지하는 그런 영상을 만들 리는 없지 않습니까? 다만 배우 아티스트들은 그 인기와 자기관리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염려가 되는 부분을 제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 염려를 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계기가. 이것을 이번에 말씀드리지 않으면은 또 오해가 커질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기본은 2022년 5월 20일자 머니투데이 기사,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5월 22일, 5월 20일 머니투데이 기사와 또 2022년 9월 22일 약 4개월 후에 SBS 단독 보도를 중심으로 제 먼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2022년 5월 20일 머니투데이 기사를 소개를 하면, 이 기사는 임영웅 씨가 모델을 하고 있는 TS 샴푸를 제작하는 TS 트릴리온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TS 샴푸가 샴푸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TS 샴푸에서도 염색 샴푸를 만들고 판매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자그마치 이 염색 샴푸 시장이 5천억 시장 정도로 예상이 된답니다. 그렇다면 샴푸를 만드는 회사라면 반드시 이 염색 샴푸를 만들고 싶었겠지요. 그런데 이 염색 샴푸에서 염색 핵심 물질인 1,2,4-THB, 축약해서 줄여서 THB 성분으로 불리는 물질이 염색의 핵심 물질인데, 이 물질이 유전자 독성을 가지고 있고 피부 감작성, 즉 트러블을 일으키는 이러한 우려가 있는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럽에서는 이 물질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답니다. 암 유발 발생도 있고. 그래서 이 성분이 지금 당장 어떤 부작용이 나타나진 않지만 여러분들 좀 먹는다는 얘기 알지 않습니까? 나도 모르게 가랑비에 속옷 적는다고 나도 모르게 인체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그런 물질로 지금 분류가 돼 있다는 겁니다. THB. 근데 염색의 아주 핵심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TS 샴푸 측에서는 성분 자체가 안전한지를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트릴리온에서는 유해 성분인지 아닌지를 확실하게 결정할 수 없기 때문에 자연 추출물, 자연 상태에서 추출물을 하거나 이거를 인공적으로 개발을 하더라도 유해 성분이 없도록 많은 노력을 했다 그럽니다. 왜 이렇게 TS 샴푸에서 관심을 가진 것은 염색약은 오랫동안 한 달에 한 번 정도 쓰지만 샴푸는 매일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건 중요하다 생각이 돼서 이 연구를 굉장히 오랫동안 많이 했다 그럽니다. 그런데 현재의 기술로서는 유해하지 않은 제품을, 물질을 판단하기가 불가하기 때문에, 판단이 불가하기 때문에 소비자의 안심, 안전을 위해서 TS 샴푸에서는 이 염색 샴푸를 개발하는 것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돈이 되는데 TS 샴푸에서 이 염색약을 제조하는 것을 포기했다면 우리는 굉장히 이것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건강 문제, 더군다나 암 유발이나 유전자에 영향을 미친다면 다음 때까지 영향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당장은 알 수가 없지만 좀 먹는 거죠. 나도 모르게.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것을 2022년 9월 22일 KBS 조동찬 기자, 의학 전문 기자입니다. SBS 단독으로 이 방송을 뉴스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식약처에서는 11월 1일차로 조사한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그 염색 샴푸를 중심으로 조사를 한 겁니다. 근데 식약처에서는 어느 제품이 유해하다고 지금 말 못하죠. 구체적으로. 왜냐?
그러면 당장 그 회사에 큰 피해가 가니까 식약처에서는 공식적으로 발표를 못합니다. 식약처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못한다면 소비자가 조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지금 8월 1일차 1차 조사에서는 5개 유해 상품이 있다, 들어있다 이렇게 판단했고, 2차 조사에서 8개 물질이, 유해한 물질이 포함되어 있다. 이러면 13개의 물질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그 염색 샴푸에 포함되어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용 금지를 앞으로 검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새 장윤정 씨도 염색 샴푸 홍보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식약처에서는 유해 성분이 지금 13개 정도 검출이 됐기 때문에 이것을 더 연구를 해서 행정 처분을 결정할 것 같습니다. 이 처분이 내려진다 해도 처분이 내려진 이후부터 6개월 후 제품 생산을 금지하고, 또 제품 생산은 금지를 했더라도 이미 만들어 놓은 재고 불량에 대해서는 2년까지 판매를 허용한다. 이런 지금 조치가 현재까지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염색 핵심 물질, 즉 THB는 유럽에서는 엄격하게 사용이 금지되어 있고, 미국에서는 9개만 금지 물질로 되어 있고, 유럽에서는 1200개가 금지 물질로 되어 있다니까 엄청난 엄청난 지금 규제 사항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염색약과 염색 샴푸가 다른 것은 물론 염색의 핵심 물질인 THB가 다 들어가야 되는데 핵심 물질이기 때문에 염색 샴푸는 매일 사용한다는 거, 또 염색약은 한 달이나 한 20, 30일 만에 사용한다는 이 차이다. 이것이 TS 샴푸에서도 염색 샴푸를 만들지 않아야 되겠다고 결정을 한 그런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오해가 있으시다면 장민호 씨를 제가 해코지를 하는 것도 아니고, 장민호 씨가 홍보하는 그 샴푸에 문제가 있다는 것도 아니고, 지금 식약처에서는 어떤 제품이라고 공식적으로 말하지 않고 있지만 13가지 유해 상품이 이 염색 샴푸에 물질이 들어가 있는 것은 확실하다. 여기까지가 지금까지 언론을 통해서 밝혀진 내용입니다. 고맙습니다.